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세법의 김동수입니다. 아, 오늘 종합부동산세 백사십육 쪽의 문제 사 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종합부동산세의 과세 대상인 것은, 여러분 종합부동산세는 주택은 공시가격이 육억 원 초과가 되겠죠. 그러나 일 세대 일 주택은 구억 원 초과가 되겠죠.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상가 건물의 부속 토지가 공시가격이 팔십억 초과입니다. 종합합산 대상 토지, 나대지 같은 것은 공시가격이 개별 공시지가가 오억 원 초과입니다. 그래서 육억, 별, 별도는 팔십억, 종합은 오억이 되겠습니다. 별장인데요. 일 번 별장은 대상이 아니죠. 음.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업자가 복지시설이 소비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소유하고 있는 농지, 사회복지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는 분리과세 대상 토지이기 때문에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상업용 건축물, 오피스텔 같은 거죠. 아, 상업용 건축물, 오피스텔 제외. 그러니까 이런 상가 같은 거 있는데요. 이런 건물은 해당이 안 됩니다. 부속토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상업용 건물의 부속토지가 팔십억이 초과된다면 대상이 되겠고요. 역시 공장용 건축물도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오 번인데요. 건축법에 따라서 허가를 받지 아니한 건축물의 부속토지. 자, 무허가 건축물의 부속토지는 종합합산 대상토지입니다. 종합합산 대상토지는 공시가격이 오억 원을 초과하게 되면 과세 대상이 되죠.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틀린 거 지문이 일곱 개 나왔는데요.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의 과세표준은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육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주택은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를 곱해야 됩니다. 그러나 일 세대 일 주택일 때는 공시가격에서 육억 원 빼고 또 삼억 원을 빼주지요. 그러면 일 세대 일 주택자는 구억 원까지는 세금이 없습니다. 맞고요. 이 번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과세기준 현재 보유기간이 칠 년인 경우 보유기간별 공제액은 백분의 사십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 칠 년이죠. 자, 여러분 여기서 일 세대 일 주택자는 혜택이 많습니다. 무슨 혜택이냐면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어떤 혜택이 있느냐? 보유기간별 공제를 해줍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보유기간별 공제. 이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몇 년을 보유했느냐? 보유기간별 공제는요, 오 년 이상 십 년 미만을 보유하게 되면은 산출세액의 이십 퍼센트 공제합니다. 그리고 십 년 이상 보유하게 되면 산출세액의 사십 퍼센트 공제합니다. 자, 기억하시고요. 또 일 세대 일 주택자는 보유기간별 공제뿐만 아니라 연령별 공제가 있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 연령이 어떻게 되느냐. 연령이 만, 만 육십 세 이상 육십오 세 미만 시에는 산출세액의 십 퍼센트 공제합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칠십 세 미만은 산출세액의 이십 퍼센트를 공제합니다. 그리고 칠십 세 이상입니다. 칠십 세 이상은 산출세액의 삼십 퍼센트 공제합니다. 이때 보유기간별 공제와 연령별 공제는 중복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잘 기억하셔야 돼요. 중복공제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 번이 칠 년 이상 보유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여기 오 년에서 이거니까 산출세액의 이십 퍼센트 공제하겠죠. 그래서 틀렸고요. 재산세가 부과된 토지 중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아닙니다. 사 번. 혼인이나 법정 요건을 갖춘 직계존속을 동거봉양을 위하여 합가함으로써 일 세대를 구성하는 경우 혼인한 날로부터 또는 직계존속을 동거봉양한 합가한 날로부터 오 년간은 각각의 세대로 봅니다. 맞습니다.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가 비거주자인 개인 또는 외국법인으로서 국내 사업장이 없고 국내 원천소득이 발생하지 아니하는 주택 및 토지를 소유하는 경우는 납세지가 어디냐? 그 주택과 토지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개인은 주소지가 없고 비거주자니까, 또 법인인데 국내 사업장도 없고요. 국내 원천소득이 발생하지 아니한 경우는 그 주택과 토지 소재지가 납세지가 되겠습니다.
또 육 번 종합부동산세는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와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세액을 합한 금액으로 한다. 맞죠? 그런데 토지분 종합부동산세는 종합합산 대상 토지와 별도 합산 대상 토지를 합한 금액이 되겠죠. 칠 번입니다. 거기 나왔네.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세액은 토지분 종합합산세액과 토지분 별도 합산세액을 합한 금액으로 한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오 번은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육 번으로 넘어갑니다. 종합부동산세는 과세기준일이 유월 일일 현재지요. 과세 대상 자산이 아닌 것을 모두 골라라. 아닌 거. 기역입니다. 여객자동차 운송사업 면허를 받은 자가 면허에 따라 사용하는 출처요. 차고용 토지. 여러분, 차고용 토지는 별도 합산 대상 토지지요. 그런데 별도 합산 대상 토지 공시가격이 백억이니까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팔십억이 초과되면 납세의무가 있으니까 백억이니까 종부세 납세의무가 되겠죠. 어, 기역은 과세 대상이고요. 지금 대상이 아닌 것을 고르는 거예요. 국내에 있는 부부 공동명의 지분 비율이 동일하다. 공시가격이 십억인데요. 공동이니까 각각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씩이니까 오억씩 가지고 있죠. 그러면 부부가 각각 공시가격이 오억일 때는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아닙니다. 공장용 건축물은 당연히 아니죠. 회원제 골프장용 토지입니다. 여러분, 회원제 골프장이 백억이든 이백억이든 회원제 골프장용 토지는 분리과세 대상 토지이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대상이 아닌 것은 니은, 디귿, 리을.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칠 번으로 넘어갑니다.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비교한 것이다. 옳은 것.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과세 기준일은 같지요. 유월 일일. 납부기한이 동일하다? 다르지요. 재산세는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삼십일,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삼십일이 되겠고, 종합부동산세는 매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니까 납부기한은 다르다. 틀렸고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토지에 대한 세부담 상환 비율이 동일하다. 토지에 대해서. 이게 정답이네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토지분 재산세, 토지분 종합부동산세는 세부담의 상한이 백분의 백오십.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삼 번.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주택에 대하여 모두 합산과세 방식을 택하고 있다. 여러분, 재산세는요, 어, 주택별로 세금을 과세하지요.
응? 그러나 종합부동산세는 전국의 주택을 소유자별로 합산과세하지요. 사 번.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공시가격이 육억 원을 초과할 때 어, 세부담 상한 비율이 동일하다. 여러분, 재산세는 주택의 공시가격에 따라 세부담이 달라지죠. 어, 삼억 원 이하일 때는 백분의 백오, 삼억 원 초과 육억 원 이하일 때는 백분의 백십, 육억 원 초과는 백분의 백삼십이고요. 종합부동산세는 무조건 백분의 백오십이죠. 달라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분납 기준과 분납 기한은 동일하다. 똑같죠. 분납 금액은 오백만 원 초과고요. 분납 기간은 다르죠. 재산세는 분납 기간이 사십오 일이고 종합부동산세는 이 개월 이내가 되겠습니다. 분납 금액은 오백만 원 초과가 같은데요. 나, 납부기한이 다르죠. 아, 분납기간이 다, 다릅니다. 재산세는 분납기간이 납부기간 경과일로부터 사십오 일 이내, 종합부동산세는 이 개월 이내에 분납이 가능합니다. 팔 번입니다. 다음 자료에 의하여 이천십오 년 거주자 아, 갑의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 산출 후 기준이 되는 금액으로 옳은 것. 기준이 되는 금액입니다. 과세표준이 아니라 과세표준 기준이 되는 금액이니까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기 전 금액이 되겠네요. 갑은 서울의 공시가격이 십억 원이 있고요. 배우자가 팔억을 가지고 있네요. 자, 부부지요. 그런데 혼인한 날로부터 오 년 이내입니다. 혼인한 날로부터 오 년 이내는 각각의 세대로 봐야 되겠죠. 그죠? 혼인일로부터 오 년 이내. 혼인일로부터 오 년 이내니까 어, 갑은 얼마입니까? 공시가격이 십억입니다. 십억에서 어, 일 세대 일 주택이기 때문에 삼억 빼고요. 육억 뺍니다. 그러면 일억이 되겠죠. 과세표준을 물어봤다면 공식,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를 곱해야 되는데 그 과세표준 기초가 되는 금액을 물어본 거니까 일억이 되겠고요. 과세표준을 물어봤다면 팔천만 원이 되겠네요. 그리고 혼인날로부터 오 년 경과, 혼인한 날로부터 오 년 경과할 때는 아, 오 년이 경과했다면 십억에서, 십억에서 삼억을 빼주지 않습니다. 그냥 육억을 빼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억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사억이 과세표준 기초가 되는 금액이고요. 만약에 과세표준을 물어봤다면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 곱하기 때문에 이때는 삼억 이천이 되겠네요. 근데 지금 이게 답이 아니고 과세표준 기초가 되는 금액이니까 정답은 사억이 되겠어요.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으로 넘어갑니다. 종합부동산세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 자, 지문이 여덟 개가 나왔습니다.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은 납세 의무자별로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육억 원, 그러나 일 세대 일 주택일 때는 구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으로 한다. 맞습니다. 관할세무서장은 종합부동산세로 납부할 세금이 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일부를 납부기간이 경과한 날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분할 납부할 수 있죠. 그러나 재산세는 사십오 일이 되겠죠. 삼 번. 골프장 및 고급오락장용 토지는 사치성 재산으로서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다. 틀렸죠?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삼 번 틀렸고요. 사 번. 별도 합산 대상 토지의 경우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는 국내에 소재하는 당해 과세상 토지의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이 팔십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납세 의무자가 되겠죠. 별도 합산은 팔십 원이고요. 종합합산은 오억이 되겠죠. 과세 기준일 현재 만 칠십 세 이상인 일 세대 일 주택자 세액공제는 백분의 삼십으로 한다. 어, 맞나요? 맞죠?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미만은 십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 칠십 세까지는 이십 퍼센트, 만 칠십 세 이상은 삼십 퍼센트가 되겠죠. 이것이 연령자별 공제가 되겠습니다. 연령별 공제. 육 번. 시장군수는 지방세법에 따른 해당 연도 재산세 부과자료 중 주택분 재산세 부과자료는 칠월 삼십일까지, 토지분 재산세 부과자료는 구월 삼십일까지 행정자치부 장관에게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시요. 시장군수는 그 주택분 재산세 과세자료를 칠월 삼십일까지, 토지분 과세자료는 구월 삼십일까지 행정자치부 장관에게 제출하도록 되어 있고요. 칠 번. 행정자치부 장관은 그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과 세액을 계산한 후 어, 한 달 후 팔월 삼십일까지 국세청장에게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분, 아, 주택은 한 달이고요. 그리고 토지는 십오 일입니다. 행정자치부 장관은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납세의무자를 조사하여 과세표준과 세액을 계산한 후 매년 시월 십오일까지 국세청장에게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택분은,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는 팔월 말까지가 되겠고, 토지분 종합부동산세 과표와 세액은 시월 십오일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칠 번, 팔 번은 아직 시험에 안 나왔어요. 육 번, 칠 번, 팔 번 아직 시험에 안 나왔습니다. 자, 십 번으로 넘어갑니다. 어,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과세 설명으로 틀린 거 나왔네요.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인 주택의 범위에는 재산세 과세상 주택의 범위와 다르다. 다르죠. 어, 저 주, 재산, 주택분 재산세는 별장은 천분의 사십인데, 어, 종합부동산세는 별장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주택의 범위가 다릅니다. 맞습니다. 관할세무서장은 종합부동산세로 납부할 세금이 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렇죠. 분납하게 할 수 있다. 납부기간 경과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분할 납부가 가능합니다. 삼 번. 과세기준일 현재 만 육십 세 이상인 자가 보유하고 있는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인 토지에 대해서는 연령에 따른 세액을 공제받을 수 있다. 틀렸죠? 토지가 아니지요. 일 세대 일 주택 주택에 대해서입니다. 주택. 토지가 아닙니다. 어. 삼 번 틀렸고요. 지방세법에 따른 재산세 감면 규정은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함에 있어서 준용한다. 그렇죠? 재산세가 비과세가 되면, 비과세가 되면, 음, 역시 종합부동산세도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음, 오 번 법정 요건을 충족하는 일 세대 일 주택자는 보유기간이 오 년 이상이면 보유기간별 세액공제 받을 수 있다. 그렇죠? 보유기간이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오 년 이상 십 년 미만일 때는 이십 퍼센트, 십 년 이상일 때는 사십 퍼센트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자, 십일 번으로 넘어갑니다.
틀린 겁니다. 자, 뭐 내용들이 비슷한데요. 음, 삼 번 보실까요? 종합합산 대상 토지에 대한 과표는 납세의무자별로 과세대상 토지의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오억 원을 공제한 금액으로 한다. 틀렸죠? 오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이 과표가 되겠습니다. 삼 번이 틀렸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경우는 연령자별 공제와 보유기간별 공제는 중복공제가 가능합니다. 오 번 종합부동산세를 신고납부 방식으로 납부하는 경우 관할 세무서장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세액 결정은, 그쵸, 납세의무자가 신고납부하게 되면 어, 종합부동산세 세액 결정은 없는 것으로 본다. 맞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 계산 시 합산 대상이 되는 주택에 해당하는 것. 단 합산 배제되는 주택을 법령이 정하는 요건을 모두 충족한다. 그죠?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합산에서 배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국세기본법상 과점주주가 아닌 종업원에게 무상으로 제공하는 출처요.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소유 사원용 주택입니다. 그러니까 법인이 사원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할 목적으로 가지고 있다. 이것도 합산 대상에서 제외되고요. 전용 면적이 백사십구 제곱미터로서 공시가격이 삼억 원이며, 그렇죠? 삼억 원 이하이며 임대기간이 삼 년 이상인, 임대기간이 삼 년이 아니라 오 년 이상입니다. 수도권 내 지역이 아니라 수도권 밖의 지역에 위치하는 미분양 매입임대주택입니다. 그러니까 어, 미분양 매입임대주택에 대해서는 합산 배제가 되려면은요, 전용 면적이 백사십구 제곱미터 이하이고요, 공시가격이 삼억 원 이하여야 되고요, 임대기간이 오 년 이상 임대해야 되고요, 수도권 밖의 지역에 위치하는 주택이 합산 배제되기 때문에 이 번이 틀렸습니다. 삼 번 종합부동산세 과세기준 현재 건축법에 따른 허가를 받은 자가 건축하여 소유하는 주택으로서 미분양주택, 역시 미분양주택도 합산 배제주택이 되겠습니다. 세대원이 영유아 보육법의 규정에 따른 시장, 군수, 구청장 인가를 받고 소득세법에 따른 고유번호를 부여받은 후 과세기준일 현재 오 년 이상 계속하여 가정보육시설로 운영하는 주택도 합산 배제주택이 되겠습니다. 틀린 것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입니다. 틀린 것. 다 맞고요. 한번 보세요. 이 번. 종합부동산세 납세의무자가 개인 또는 법인인 경우는 재산세 규정을 준용하여 납세제를 정한다. 여러분, 종합부동산세는 개인은 납세지가 주소지입니다. 법인은 본점 주사무소 소재지가 되겠고요. 재산세는 그 물건 소재지가 되기 때문에 이 번이 틀린 내용입니다. 나머지는 뭐 다 똑같습니다. 재산세는 물건 소재지가 되겠죠. 음. 자, 십사 번입니다. 종합부동산세 연령별 공제와 보유기간별 공제는 각각 얼마일까? 종합부동산세 산출세액이 구백만 원 나왔네요. 음, 구백. 그런데 어, 그 주택분 재산세는 삼백만 원 빼줘야 되겠죠? 공제해야 되고. 그럼 육백인데요. 어, 만 육십칠 세입니다. 그러면 연령별 공제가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육십오 세, 칠십 세니까 이십 퍼센트가 되겠죠? 이십 퍼센트. 연령별 공제는 이십 퍼센트. 그럼 육백에 이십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연령별 공제는 백이십만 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유기간이 십삼 년이니까 오 년에서 십 년은 이십 퍼센트, 십 년 이상은 사십 퍼센트니까요. 육백만 원 곱하기 사십 퍼센트니까 얼마? 이백사십만 원이 보유기간별 공제가 되겠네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틀린 건데요. 일 번 보세요. 과세 기준일은 유월 일일이며 세율은 차등비례세율과 초과누진세율이다. 세부담 상한이 있다. 여러분, 종합부동산세는 다 초과누진세율이 되겠죠. 음, 일 번이 틀렸습니다. 나머지는 뭐, 어, 특별하게 중요한 게 없어요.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십육 번 넘어갑니다. 음, 종합부동산세 납세의무자 해당하는 자 일 번 공시가격이 육억 원인 나대지. 나대지는 종합합산이니까 오억 초과하니까 세금 내겠죠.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상가 부속토지 칠십억, 팔십억이 초과되니까 대상이 아니고요. 농지는 대상이 아니지요.
건물은 구십억이 넘어가더라도 건물은 대상이 아니고요. 부부가 각각 오억과 삼억 원을 가지고 있다면 역시 대상이 아니지요. 공시가격이 오억 원과 삼억 원인 주택을 부부가 각각 소유하고 있다. 각각 육억 인별합산이기 때문에 납세의무가 없습니다. 육억 원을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납세의무가 없고요. 자, 마지막 십칠 번 문제 되겠네요. 일 세대 일 주택자인 경우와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닌 경우로 구분하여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에 해당하는 금액은 얼마일까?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팔십 퍼센트다. 시가가 이억이고요. 공시가격이 얼마입니까? 십억입니다. 십억. 응? 그러면 일 세대 일 주택일 때, 일 세대 일 주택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일 세대 일 주택에는 십억이죠. 십억에서 삼억 빼고 육억을 빼니까 일억이죠? 여기에 일억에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니까 과표가 팔천만 원 되겠네요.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닌 경우, 아닌 경우는 십억에서 육억을 빼겠죠. 그러면 사억이죠. 여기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팔십 퍼센트 더하니까 삼억 이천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어, 삼 번 일 세대 일 주택자는 팔천이 되겠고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닌 자는 삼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시간에 종합부동산세 마무리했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양도소득세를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